야, 그거 들었어?
뭐?
야, 농업이 없어진대.
농업이 없어진다고?
어.
그게 무슨 말이야? 말도 안 돼.
농업이 없어진다면?
어떻게 될까? 가만. 농업이 사라진다면? 밥을 못 먹는 거네?
그치. 쌀은 농사를 짓는 거니까.
그럼... 에? 빵 먹으면 되지. <laughs> 나에게 빵이 있지. 빵, 빵, 빵.
아유. 빵도 농사를 짓는 거야. 그러니까 당연히 안 되지.
그런가? 그럼 나 뭐 먹어? 가만. 아, 그럼 농업이 사라진다면 농산물을 못 먹는 거네?
그렇지.
아, 그럼 편의점에서 사 먹으면 되지.
야, 이 소세지도 농축산물이거든. 못 먹어, 못 먹어, 이거 못 먹어.
아무것도 못해. 너무 배고파. 아, 배고파. 물배라도 채워야겠다. 좀 살 것 같다. 살 것 같다.
야, 농업은 산소도 만들거든.
어? 어?
그러니까 숨도 쉬면 안 돼. 숨 쉬지 마, 숨 쉬지 마.
너무.
너 이거 왜 이렇게 하루 종일 게임만 하고 있는 거야? 어? 공부는 안 할 거야? 아, 좀 씻어, 꼬랑내나. 엄마, 아, 그만 좀 해. 농업 없어진 것 같아. 이게 무슨 소리야? 숨을 못 쉬겠다고, 숨을.